완벽한 그늘막 텐트 추천 녹원 텐트. 내가 찾던 완벽한 쉼터. 자, 주목해주세요. 단 일 초면 완성됩니다. 시원한 개방감의 끝판왕, 바로 녹원 원터치 육각 돔텐트입니다. 아직도 텐트 안에서 답답함과 더위에 시달리고 계신가요? 좁은 시야로 자연을 제대로 즐기지 못하고 계신가요? 이제 그 모든 고민은 잊어주세요. 저희 녹원 원터치 육각 대형 돔텐트는 사방이 전체 개방되어 탁월한 통기성으로 시원함을 선사합니다. 넓은 시야로 자연을 온전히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그늘막 기능까지 완벽히 겸비해 어떤 아웃도어 활동에도 다용도로 활용 가능한 이 시대 최고의 만능 텐트입니다. 실제 사용자분들의 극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원터치라 설치가 정말 편하고 사방이 창문이라 누워있으면 시원하다. 통기성과 편리함에 모두 감탄하셨습니다. 육각형 구조 덕분에 공간도 넉넉하고 개방감이 최고다. 이런 후기들이 정말 많습니다. 탁월한 개방감과 편리함으로 고객님의 아웃도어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할 녹원 원터치 텐트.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